때로는 전두골이 돌출돼서 눈썹하고 속눈썹의 거리가 굉장히 짧은 분들이 계세요. 약간은 이국적인 골격의 형태죠. 그런 분들은 쌍꺼풀을 이게 좁기 때문에 낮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게 가까울수록 눈 뜨는 근육이 수직 방향의 이동보다는 수평 방향의 이동이 좀 더 강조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높게 잡아도 이것이 수평 방향의 이동으로 인해서 보이기에는 굉장히 낮게 보이는 겁니다. 눈썹하고 속눈썹이 가까운 경우에 라인을 낮게 잡으면 거의 다 가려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높이를 유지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라인을 잡으면 눈썹하고 라인은 가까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것은 본인이 받아들이셔야 돼요. 눈썹하고 속눈썹이 가까울 때 쌍꺼풀 라인하고 나의 눈썹이 가깝다, 멀다, 이거는 포기하셔야 된단 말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가까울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 지금 흉터도 걱정하셨는데요. 흉터는 마사지 하시고 최소한 6개월 정도 경과 관찰 해보시기를 권유드려요. 감사합니다.